안녕하세요, LUNA 18.
이게 바로 LUNA.
엄마. 근데 아직 적는 사람은 없. 안녕하세요, 여러분. 딱 보기에도 피 빼졌죠, 얼굴이. 안녕하세요.
동의원 잘생이 나오는 거 보잖아.
야, 진짜 유튜버로서의 기본이 없어, 우리. 맞지?
기분 많이 있어서.
아, 오케이. 이제 본 대회, 아니지, 본 전시회 날짜고, 이제 저희는 부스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왜 찍는 거야?
LUNA 유튜브를 왜 해? 아, 뭐 계속 일 벌리지 마.
선배, 이거 와이파이, 뭐야, 켜졌네? 안녕하세요, LUNA 18.
안녕하세요, LUNA 18 기예요.
아, 야, 근데 니네 너무 귀엽다. 그거 이거 야, 너 완전 프로 유튜버구나. 방금 네가 카메라에 끼를 부리는 거 같아.
아, 봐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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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안녕하세요. 명가입니다. 지금은 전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복잡한 상황입니다.
뭐야?
와, 대가족 같다, 진짜. 그러게요. 이게 바로 LUNA.
엄마, 아빠.
아니!
얘들아, 여기 위에 이거 좀 치워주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곤란해. 그건 좀 곤란해.
윤민이가 라면을 사왔어요.
와, 약간 뿌르다.
믿는 게 아니야.
야, 라면 근데 어떻게 먹지?
물 부어서 먹지.
그렇긴 하지. 그래서 이거를 여섯 명이니까 주식주식 나와서 먹는데 먹고 오자. 근데
근데 아직 적는 사람은 없네. 그렇죠.
자, 사리곰탕 먹을 사람.
이거 볼 거야.
저 육개장.
저요, 아니,
난 육개장.
이소,
뭐 먹으실 거죠?
육개장이요.
당연히 육개장이죠, 당연히.
육개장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 그럼 이거 나가서 먹고 와.
오.
너네 할게 아니야, 맞아. 가서 윤서랑 먹고 와.
네. 윤, 윤, 아, 에? 뭐예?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럴 때 그냥 나 먼저 가버릴게요.
이 뭔 개소리!
라면을 먹을 거야. 라면, 라면, 라면을 먹을 거야.
2,000 years later.
아, 들고 들어가도 안 돼요?
바닥에 앉아서 먹었어요.
아, 정말요?
저 안쪽은 여기가 저희는 체육관까지가 전시장까지 우리가 할 수 있어서
네, 잠시만요. 여기 놓고 갈게요, 놓고 갈게요. 윤서 이길 사람 없습니다.
아, 당연.
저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 저런 거 하러 갈 사람, 히알루론산 앰플 크림 만들어 갈 사람.
그 다음으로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히알루론산입니다.
네.
히알루론산은 어, 다당류의 한 종류로서 육각형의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는
A few moments later.
뭐해?
이거 너무
어떻게? 엄마 오염됐다. 좀 <laughs> 오염됐다.
너가 해볼래? 원하시는 만큼 먹어주세요.
누나 해볼게.
두 방울 정도 넣어주세요.
이제 옆에서 스피드 퀴즈하고 가시면 돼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등학교 때 전학 간 놈들이랑 진짜 똑같이 생겼어. 선생님, 저희 라면 먹으러 가요.
아 지금 스피드 퀴즈 해야 돼서 곤란합니다.
중에 네.
고르는 거예요? 영화 할래요 영화.
영어요?
네.
네, 좋아요. 설명하는 분 어떤 분으로?
아, 네가 설명해봐. 야, 네가 설명해봐. 개꿀잼.
화투 화투하는 거.
타자, 타자.
어, 맞아.
기생충.
아 맞아. 칼 들고 어떤 여자애야. 조그마다. 칼 들어. 아 아니야. 어 맞아. 나자바 아 나자바랑 아니야.
술래잡기.
아 약간 그런 거 같지? 어 맞아. one이랑 two가 나왔거든. 어, 진짜 슬픈 영화야. 엄마가 죽는데 엄마가 약간 그 베개 베개를 막 이렇게 숨 막히게 해가지고.
신과 함께?
아 맞아 맞아.
아.
그 뭐야 파란색인데 그 이광수 그 알잖아.
아바타.
아 맞아 맞아. 아 너무 화가 났어. 그래서 내가 막 달려.
헐크. 어.
성함하고 전화번호 써주시면 돼요.
와, 야, 일단 문서 1만 원이야.
17개, 17개, 17개.
아직 1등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우리 라면 먹으러 가자.
아 그래. 라면 라면.
뭐 하시는 건가요?
가세요. 젓갈통에 만든 수분크림이야.
아, 젓갈. 뭐? 레몬이야? 오렌지?
맞아. 그런 비슷한 거.
그냥 가서 밥 먹고 와.
네, 아 이거 누구야?
여기 있어.
거기서 뒤에 있어. 가자. 라면 어디 있어?
라면? 아, 라면 밖에 있어?
라면 어디 갔어?
사이다.
아 힘들었다 참. 도와줄까? 뭘?
이렇게 연기가 나는 게 정상이잖아.
그러니까.
동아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동아리는 디미고율 ASMR 동아리고요. 당신의 귀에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해요.
다음 편 예고.
꿀잼인데?
빨과슈가 최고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